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깨어진 야곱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로 표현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너무도 광대무변하여 인간의 언어로서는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의 경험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지적해서 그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먼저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예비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준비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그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즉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다음 이삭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은 풍부한 유산을 고스란히 물려받아서 일평생을 고통과 애씀이 없이 평안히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삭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축복을 넘치게 부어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하나님은 인간에게 시련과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이삭의 하나님은 좋아하지만 야곱의 하나님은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예비해 주시고 이삭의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나 야곱의 하나님은 환난과 고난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야곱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완숙한 신앙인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야곱과 같이 시련과 환난을 통해 깨어지고 변화를 받아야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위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함 받고 이삭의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기까지 깨어진 과정을 살펴봄으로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깨어지기 전의 야곱은 철두철미 자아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장자권을 탈취하기 위하여 팥죽 한 그릇을 놓고 배고파하는 형에게 흥정을 거는 야비한 방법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장자에게 주는 축복을 받기 위하여 어머니인 리브가와 짜고서 임종 직전에 있는 아버지 이삭을 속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기어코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아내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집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게 된 야곱은 정든 고향 삼촌을 떠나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외삼촌 라반마저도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외삼촌 라반도 야곱의 야심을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서로 간에 밀고 당기는 긴장만이 팽팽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야곱의 일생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 교활한 꾀로만 이어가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에게 다가온 것은 쫓기는 삶이었으며 서로가 속고 속이는 가운데 긴장만이 감도는 평안치 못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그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외삼촌 집을 떠날 때에는 많은 재산과 가족을 데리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같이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의지하고 자기 꾀만 믿는 사람을 가만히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그러한 성격을 깨뜨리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야곱은 어려운 시련을 겪음으로써 완전히 자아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교묘한 방법으로 자기 재산을 늘린 야곱은 어느 날 밤 그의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외삼촌 몰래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 용케 외삼촌의 위협을 벗어나게 된 야곱은 이제 중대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원한에 쌓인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벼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다시 한번 꾀를 내었습니다. 그리하여 재산과 가족을 앞서 보내어 형의 마음을 풀어보려 하였으나 만약의 경우를 대비하여 자기 혼자만 뒤에 남았습니다. 이와 같이 야곱은 짐승이 죽고 처자식이 죽어도 자기 목숨 하나만 살면 된다는 야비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야곱과 밤새도록 씨름을 시킨 후 그의 환도뼈를 어그러지게 했습니다. 환도뼈가 어그러져 올바로 걷지 못하게 된 야곱은 이제 도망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야곱은 자신의 모든 수단과 방법을 포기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깨어진 야곱을 두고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야곱이 완전히 깨어져서 지렁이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원래 지렁이는 눈도 코도 없기 때문에 무능함을 뜻합니다. 이제 지렁이같이 깨어진 야곱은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이제서야 야곱은 하나님께 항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죽든지 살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비록 다리는 쩔룩거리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된 믿음을 가지고 얍복강을 유유히 건너갔습니다. 그리하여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간 것입니다. 셋째로 야곱이 깨어지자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우셨습니다. 마침내 야곱은 질풍같이 달려오는 형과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야곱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형 앞에 무릎을 꿇어 일곱 번 절을 하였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그래서 조금까지도 동생을 죽일 것처럼 달려오던 에서가 동생을 보는 순간 복수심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오히려 측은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에는 서로 안고 목을 어긋맞추고 그와 입맞추고 피차 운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목숨을 구했을 뿐 아니라 성의 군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금이 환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기주의자였던 야곱이 완전히 깨어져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변화가 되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질풍같이 몰려왔던 문제가 일시에 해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고향 땅에서 마음 놓고 부를 즐기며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에게 역사하시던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꾀와 방법으로 살던 야곱에게 얍복강 나루터에서 자아 포기의 시련을 주신 것과 같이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과 역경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겪게 하여 자아를 깨뜨리십니다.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가 되게 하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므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야곱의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작 많은 사람들이 환경과 처지가 슬프고 괴로운 때 더욱 슬퍼하며 낭망해버립니다. 그러나 그런 때일수록 우리는 자신의 생활에 잘못된 점이 없는가를 되돌아보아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돌이켜 겸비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야곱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놀라운 축복을 넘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깨어지는 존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아에 대해서 깨어지고 자아의지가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